안녕하세요.
어제 처음 오신 거예요.
전진아라고 합니다. 아니, 어저께 여기서 이제 한 대접 먹고, 근데 어저께 저기 서울을 갔다 왔거든요.
네.
근데 가서 지하철 한 거의 다 가는데 이제 그 신호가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화장실 그 저기 지하철에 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아줌마가 거기는 더 깨끗하지 않으니까 자기가 알려준대요. 깨끗한데. <laughs> 그래서 따라갔죠. 거기 어떤 빌딩에 되게 깨끗한 화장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화장실에 가서 막 엄청 쏟았어요.
어떤 똥을 쏟았어요?
막 무슨 10% 툭툭 하는데, 예, 막 막 하여튼, 어쨌든 막 약간 거무스름 하면서 새파란 그런 거에, 이제 맨 처음에는 이렇게 덩어리가 나오더니 나중에 이제 물처럼.
10% 뚱뚱.
근데, 그러니까 장 청소 제가 한번 옛날에 해봤었는데, 그 장 청소 할 때 나중에는 이제 그게 막 나오잖아요.
네.
그렇듯이 어제 이제 막 엄청 쏟고, 그리고서 거기서 이제 조금 일 좀 보고 그리고 내려왔는데 그리고 이제 끝이에요. 끝났는데 이제 와서 제가 당이 있었잖아요.
네.
당 그래서 얼마나 어떻게 됐을까 그리고 <laughs> 얼른 재봤죠. 그랬더니 125로 내려갔더라고요.
몇이었는데?
200 넘었는데. 그래가지고 나도 깜짝 놀랐어요. 어머, 막 그래가지고 어저께 이제 저녁에 먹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근데 저녁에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, 어저께. <laughs> 일찍 먹고 다 저기 했는데 막 기력이 없는 거예요, 어제. 막 휘청휘청한 거예요. 너무 쏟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그래도 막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밥은 안 먹고 야채 같은 거 이런 걸 조금 먹었어요. 먹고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 재 보면 아침에 보통 180, 90 나와요. 요즘에 너무 이게 조절이 안 돼가지고. 근데 145가 나오더라고. 그래도 많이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디 이제 오늘 또 저기 가야 되는데 몸도 안 좋고 <laughs> 여기 오려고 안 갔어요. <laughs> 안 가고 길을 쓰고 온 거예요, 오늘. 그래서 이제 예, 좀 가벼워졌어요.
몸이 좀 가벼우세요?
네, 그리고 화장실이 별로 그렇게 막 안 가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저께 저도 놀랬어요, 어제.
감사합니다.
제가 그러게 전번 4일날 왔었어요. 4일날 오고 오늘 왔으니까 9일째 됐어요. 그러는데 자주는 못 나오고 이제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데 먹으니까 설사가 나갖고 막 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하니까 웃으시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. 무릎도 많이 좋아지시고 이 비염이 있었는데 비염은 진짜 저녁에 아침에 자고 가면 코가 킹킹 했는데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고 지금 굉장히 눈이 굉장히 제가 애기들 눈처럼 초롱초롱해진 것 같고 눈이 굉장히 맑았고 또 그 다음에는 몸이 가벼워요. 첫째로 몸이 가벼워요. 그래서 너무 좋고 그래서 오늘도 바쁜 시간이 있는데 물리치고 토요일이니까 그냥 왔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무릎은 좀 어떠신가요, 무릎?
무릎 많이 부드러워요.
무릎 많이 부드러워지셨어요?
조금 있으면 만보 걷게 할 겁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저는 저기 2년 전에 폐암 수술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여기 왔는데 밤이면 잠을 못 자고, 근데 밤에 잠도 잘 자고, 지금은 이제 이거 먹고 대변을 지금까지 봐요. 한 보름 됐는데 지금까지 먹기만 하면 봐요.
쏟아요?
예, 지금도 계속 쏟아요.
설사를 많이 하시고 계세요. 하루에 14번 하신 적도 있으시대요.
네.
오늘 몇 번 좋으셨는데?
네?
보름 정도 돼요.
저 한 보름 정도 돼요.
어,
그런데 지금까지 먹으면 계속 싸요. 그리고 제가 귀는 아기 때 태열이 속으로 들었다 그래요, 엄마가요. 그래가지고서 이제 내가 맨날 이제 어렸을 때 여기가 귀에 그 염증이 크게 나왔는데 계속 그래요.
중이요.
그래서 병원에 가도 그때뿐이고 그랬는데 지금 그게 전혀 없어져서 이게 없어지려고 그러니까 계속 내가 손을 놓보는데도 그게 깜짝깜짝 없어졌어요. 신기하잖아요, 그냥. 결국 밤에 잠도 잘 자고 참 효과를 이것저것 많이 봤어요. 그리고 눈도 내가 항상 머들머들 해가지고 안약을 놓고 자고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안약도 안 놓고 편해졌어요, 좀.
처음에 오실 때 뭐라 그러셨었냐면 먹기만 하면 변을 넣으러 가셨대요. 근데 지금은 식사를,
그리고서는 맞아. 밥만 먹으면 바로 화장실을 갔어요. 근데 지금은 그게 그렇지 않고 어쩌다가 한번 점심 먹으면은 저녁에 볼 때도 있고 그리고 바로 안 가요. 그래서 항시 걱정을 했어요. 제가 그냥 병원도 안 가고. 근데 피곤하지가 않아요. 그렇게 많이 싸도.
예, 물을 많이 먹지도 않고, 그러니까 불필요한 게 많았던 거예요.
네.
여기 있는 분들 다 똑같아요.
그러니까 이제 특히 저는 이제 이 암 수술을 해서 나쁜 게 딴 사람보다 더 많았나 봐요.
감사합니다, 얘기해 주셔서. 이 친구는 이제 건선 때문에 온 친구인데 며칠 왔죠?
저 지금 5일째요. 네.
한번 들어보시자고요. 어떤지. 그러니까 진짜 본인이 느꼈던 걸 얘기해 주세요.
왔었는데 원래 조금 더 심했었어요. 각질도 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자려고 하면 여기 몸 쪽에도 좀 많아서 조금 제가 너무 건조해서 막 갈라지는 듯하게 아프거든요. 근데 이제 먹으면서 이게 신기하게 조금 그대로 있긴 한데 건조하다기보다는 건조한 느낌도 지금은 없고 막 잘 때도 막 아프지 않고 그래요. 조금 그거 좀 신기해요. 막 다른 거 먹어도 발라도 조금 있으면 막 보습제 같은 것도 금방 다시 아프거든요. 잘 때 뭐 조금 막 갈라지는 느낌 많이 들고. 근데 지금은 그런 느낌 없이 조금 잘 자는 것 같아요.
또
그저께보다 많이 좋아지셨어. 그때 막 여기 뻘갰는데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여기 얼굴 쪽도 막 좋아지고
어저께는 어머니 많으셔서, 예, 예, 그저께보다.
그거밖에 없어요. 변 본 거는
아,
변은 저도 먹을 때마다 계속 쏟아내요.
어떤 걸 쏟아내요?
근데 저는 완전 시꺼멓진 않더라고요.
시꺼먼 거.
그냥 좀 진갈색?
그러니까 아직 젊으니까 쌓여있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빨리 낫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얘기해줘서 감사합니다. 네.